아, 이거 이쁘다, 형님. 와, 느낌 있네, 이거.
어우, 여기 예쁘다.
야,
어, 열어봤다. 어, 열어봤다.
멀리.
열면 안 되는 거야?
그 필름 다 날아갔는데. 그 필름 못 쓰게.
아, 뭐야?
아, 따 형님, 새 필름 막.
어?
왜, 왜 이랬어, 갑자기.
아니, 아니. 아니, 셔, 셔터가 안 열어가지고.
아, 이거 땡기면 필름 다 날아갔잖아, 새거.
어?
아, 따 형님. 이러면 다 빼야 돼, 이거. 안 돼, 안 된다. 못 쓴다, 이거.
안 돼?
방금 여기 올라오면 찍은 거 다 날아갔다, 지금. 아, 참.
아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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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빼, 빼, 빼.
아이.
망했다, 씨.
아이씨. 아, 진짜 사진 아깝다. 그치?
아, 형이 꺼내네 얘기를.
아, 따, 형님, 막.
아, 아, 미안.
핸, 카메라. 아, 필요 많아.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있어봐라.
아이, 고마워.
자, 예. 이제 형님, 그러면 형님, 아까 아사 이백짜리 한번 맞춰보시죠.
응. 입에?
예, 해봐요, 형님이. 이백으로. 이거, 이거,
아니, 입에 보고 싶은데 안 보여.
예? 아, 웃잖아.
어?
아니, 눈, 노안 있는 사람 이런 거 쓰면 안 되지.
이게 사백, 아니, 어?
아, 참말로 이거 누르고, 이제, 이거, 이거, 이거는 이제 땡기면 안 됩니다. 이거.
어, 이거 땡기면 안 된다.
아, 안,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있어봐, 카메라. 필름, 필름.
아, 아깝네.
저도 많이 날리먹었어요. 그러면서 느는 기지.